안녕하세요, 친구들. 태민이, 태훈이 엄마 애니한이에요.
안녕하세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비예요. 영어로 나비는 butterfly라고 해요. 그리고 애벌레는 영어로 caterpillar이라고 한답니다. 나비는 곤충에 속하고 봄과 여름에 많이 볼 수 있고 물도 마시고 날개는 비늘가루가 있어서 물에 젖지 않아요. 보통 하얀색과 노란색 나비는 해가 드는 풀밭에서 날고 어둡고 검정색인 나비는 해가 드는 곳과 숲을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나비의 입은 동그랗게 돌돌돌돌 말려 있어요. 나비는 알에서 태어나고 애벌레가 되었다가 번데기 그리고 나비로 변한답니다.
나비는 정말로 꽃을 좋아하나요?
나비는 정말 꽃을 좋아해요. 바로 꽃 속에 꿀이 있거든요. 더듬이로 달콤한 꽃냄새를 맡고 돌돌돌 말려있는 잎을 펴서 빨대처럼 꽃에 꽂아서 꽃 속에 있는 꿀을 맛있게 쪽쪽 빨아먹는답니다.
나비는 꽃을 좋아하나요?
그럼요. 나비는 꽃의 꿀을 빨아먹지만 나비가 꿀을 먹을 동안 몸에 꽃가루가 묻어서 나비가 꿀을 찾아 다른 곳으로 날아가면서 꽃가루를 뿌려주어 움직이지 못하는 꽃이 씨를 맺고 그곳에서 꽃이 자랄 수 있도록 나비는 꽃을 도와주지요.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못하는 꽃을 창조하실 때 씨를 맺게 도와주려고 예쁜 나비를 함께 만드신 것 같아요.
나비는 어디에 알랬나요?
나비는 알을 애벌레가 잘 먹도록 풀에다가 낳아요. 애벌레는 나뭇잎을 먹고 자라기 때문이죠. 알에서 애벌레가 태어나면 알 껍데기를 먹고 나뭇잎을 갉아먹으며 쑥쑥 자라요. 몸이 커질 때마다 허물을 먹고 애벌레가 다 자라면 모양이 변한답니다.
애벌레는 어떻게 나비가 된 거예요?
다 자란 애벌레가 안전한 장소를 찾아요. 자꾸 사마귀나 다른 곤충들이 잡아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소를 찾으면 실을 토해서 몸을 감고 번데기가 돼요. 애벌레는 번데기 안에서 나비로 변하라고 엄청 바쁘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번데기의 껍질이 갈라지고 나비가 나온답니다.
나비와 나방은 어떻게 다른가요?
나비나 나방이나 거의 비슷한데 대부분 나비는 낮에 활동하고 나방은 밤에 활동해요.
친구들, 예쁜 나비에 대해 배웠는데 어땠나요? 알고 싶은 동물이나 곤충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